에이치알엠 AI 뉴스입니다. 선순환의 선은 먼저 선이 아닌 착한 선을 담고 있습니다. 기업을 통해 착한 순환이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고 안성찬 대표는 생각합니다. 에이치알엠은 복을 선순환시키는 통로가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문장에 담긴 의미를 베풀기 위해서 직원 1명당 5명의 아이를 회사에서 후원합니다. 기부를 통해 세상을 따뜻하게 하면서도 직원들이 나의 존재로 귀한 생명과 삶을 바꾸고 있다는 희망 또한 얻고 있다고 합니다. 2023년도 12월은 신규 직원 2명이 들어오며 후원하는 아이 또한 10명이 늘어 총 255명의 어린이를 후원하고 있습니다. 회사 규모가 커지면서 후원하는 금액 또한 성장하고 있습니다. 지금보다 많은 아이에게 후원하는 것이 에이치알엠의 목표라고 합니다. 2020년도 전부터는 개인의 이름으로, 이후부터는 회사의 이름으로 진행해온 따뜻한 프로젝트는 현재 진행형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회사 자체 기부뿐만 아니라 에이치알엠에서 운영하고 있는 친환경 실천 앱 에코야 얼스에서 진행하는 수거 신청을 통해 이용자가 쌓은 지구 포인트를 모아 기부하는 프로젝트 또한 진행하였습니다. 이 포인트로 동물자유연대의 물품을 기부하였습니다. 앞으로도 다른 기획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에이치알엠 AI 뉴스였습니다.